1차식 4개 곱해져 있는 애들의 출발은 여기서 치환이 보이도록 이거를 먼저 전개인데, 전개는 얘들아 상수항의 합이 같도록 전개를 하라 그랬잖아. 그러면 상수항의 합이 같도록 전개하려면은 요렇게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2, 요렇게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2니까 요렇게 전개, 요렇게 전개 일단 해야 돼. 그지? 자, 그럼 먼저 전개해볼게. 1, 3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고요. 자, 2, 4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이야. 자, 그래서 여기 a까지 붙었어. 자, 근데 문제에서 원한 거는 얘가 뭐가 되고 싶은 거야? 완전 제곱식이 되고 싶은 거잖아. 그러면 이걸 갖다가 우리가 치환을 통해서 다시 전개를 해야 되는데, 공통 부분을 치환을 하지 마시고 내가 이거를 통째로 치환을 하라 그랬잖아요. 그래야 니네가 계산이 수월하다고. 그럼 얘가 a가 되면 얘는 a에서 뭘 뺀 거야? 5를 뺀 거지. 그치? 자, 그러면 끝났어. 요렇게 되면은 얘 전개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5a, 여기 왜 5야? a 이렇게 되잖아. 그럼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a가 얼마 와야 돼? 요거 절반의 제곱이 와야 되잖아. 그치? 그럼 얘는 large a 마이너스 2분의 5의 제곱이 돼야 완전 제곱식이 된단 말이야. 자, 따라서 요거 상수항이 마이너스 a가 돼야 되니까 a가 얼마 되면 돼? 마이너스 4분의 25가 되면 되겠죠? 되시죠? 완전 제곱식을 만들지? 어? 자, 그래서 9번 요렇게 되시고.